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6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맹맹품 6종이고요. 무명 4종입니다. 좋은 종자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뒷대는 잎장이 잘렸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엽은 빵빵합니다. 종자목입니다. 2번 두화 수제색설 원홍설입니다. 작은 어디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 좋고요. 원홍설은 점이 있는 경우도 많은데요. 어디 한 곳이라도 점 하나 없고요. 깔끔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꽃달짝 정도 됩니다. 3번 무명 입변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햇빛에서 빵빵하게 길러서 잎끝이 조금 탔지만 종자는 좋습니다. 4번 무명 입변 산반입니다. 뒷대도 소멸되지 않았고요. 산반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5번 무명 서반입니다. 엽성은 까랑까랑하고요. 전체적으로 엽이 좋습니다. 서반 무늬도 화려하네요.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번 무명 입변 산반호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하고요. 뒷대에도 호주는 발현이 되었고요. 전진촉은 정말 빳빳하고요. 힘이 있고요. 그리고 산반 호줄이 잎장마다 잘 들어 있습니다. 7번 중투복색 신비입니다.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서 작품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8번 주범소싱 구담입니다. 작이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9번 홍화 삼홍입니다. 뒷대는 잎장에 스크래치가 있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어서 종자목으로 배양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10번 자색설 자주고름입니다. 고전 맹맹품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그리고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중합중투 송정입니다. 자기 전진촉은 깔끔하네요. 색감도 좋고요. 두 촉입니다. 뒷대는 잎장이 잘렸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고요. 초세도 예쁩니다. 또한 신화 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3.5에 0.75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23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송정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송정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깔끔하니 좋네요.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이번 뒷대는 잎장이 잘렸고요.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고요. 색감이 좋네요. 중합중투 송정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두아 수채색설 원홍설입니다. 자기 정말 좋습니다. 어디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원홍설은 전시회에서도 큰 상을 받는 품종 중에 하나지요. 현재 작은 꽃달짝 정도 됩니다. 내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치수는 13에 0.8, 금액은 42만원입니다. 두아 수채색설 원홍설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두아 수채색설 원홍설 뿌리입니다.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가 좋습니다.
정말 건강하네요, 뿌리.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움트고 있습니다. 엽은 어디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요즘 보기 드문 원홍설입니다. 원홍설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3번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녹대비가 좋네요. 엽성도 후육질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빵빵합니다. 햇빛을 많이 줘서 배양을 해서 잎끝이 조금 탔습니다. 그래도 나는 빵빵하고요. 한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2에 0.8, 금액은 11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은 녹대비가 좋네요. 무명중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 입변 3반입니다. 엽성이 빳빳하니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산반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는데요. 모촉에도 산반무늬는 소멸되지 않았고요. 전체적으로 산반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는 정말 화려하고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2에 0.6, 금액은 65,000원입니다. 무명 입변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입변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모촉도 소멸되지 않았고요. 종자성은 좋습니다. 또 벌버 하나 있네요. 무명 입변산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무명서반입니다. 엽성은 진청이고요. 서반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고요. 뿌리 또한 깔끔하니 좋습니다. 엽성도 빳빳하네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14에 0.7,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무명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무명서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깨끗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도 서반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이 좋습니다. 무명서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해보십시오. 6번 무명 입변 산반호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그리고 고리지고 종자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뒷대는 잎장이 잘렸지만 호줄은 선명하게 있고요. 전지는 정말 발전을 해서 목대도 굵고요. 난도 실하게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무늬 또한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13에 1.0, 신화치수입니다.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산반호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우수합니다. 무명 입변 산반호 추천드립니다. 무명 산반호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전진초건 목대가 정말 굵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습니다. 또한 산반 호줄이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종자는 좋습니다. 무명 산반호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번 중투복색 신비입니다. 신비는 중투복색 분야의 수상 경력이 정말 화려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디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하네요. 새초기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8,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중투복색 신비 입실하여 촉수도 놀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따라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중투복색 신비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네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중투복색 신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8번 구담입니다. 구담은 주검소심인데요. 전시회에서도 수상 경력도 화려하고요. 한때 고가의 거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뒷대 한 잎장이 이 끝이 조금 잘린 건 외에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고요.
두 촉이고요. 신화 현재 성장 중에 있어서 신화 포함 두 촉 반으로 하겠습니다. 치수는 17에 0.8, 금액은 22만원입니다. 주금소신 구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다라 작품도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구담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엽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그래서 두 촉 반입니다. 주금소신 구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9번 홍화 삼홍입니다. 삼홍은 적홍색의 홍화인데요. 한때 꽃이 정말 붉게 그리고 대륜으로 나와서 인기를 많이 끌었던 품종이기도 합니다. 현재 작은 두 촉인데요. 모촉은 옆에 데미지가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깨끗하니 좋습니다. 홍가반도 잘 들어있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모촉은 21에 1.0이고요. 그리고 전진 치수는 18.5에 0.8, 금액은 22만원입니다. 홍화 삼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홍화 삼홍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좋네요. 뒷대도 뿌리는 있습니다. 엽은 홍화반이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홍화 삼홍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10번 자색설 자주고름입니다. 자주고름은 개체수도 많지 않고요. 고전 맹명품입니다. 자의 색설이 정말 예쁘지요. 현재 작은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25에 0.7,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자색설 자주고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자색설 자주고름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네요. 가닥수도 많고요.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엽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자색설 자주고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6월 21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기분 좋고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십시오. 그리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